여러분이 알고 있는 도쿄, 그 이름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단순한 도시 소개가 아닙니다. 도쿄라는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 이름이 일본 역사에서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지금부터 깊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도쿄 이전 에도란 이름의 의미. 먼저 도쿄는 원래 에도라는 이름이었습니다. 한자로는 강가의 문이라는 뜻이죠. 에도는 원래 조용한 어촌마을에 불과했지만 천육백삼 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 막부를 열면서 중심지가 되었어요. 에도는 이백육십 년 동안 일본의 실질적인 수도였지만 명목상 수도는 여전히 천황이 있는 교토였죠. 이. 메이지 유신과 수도 이전의 배경. 천팔백육십팔 년 일본은 격변을 겪습니다. 바로 메이지 유신이죠. 도쿠가와 막부가 무너지고 천황이 직접 통치하는 새로운 체제가 시작된 겁니다. 이 시기에 천황은 교토를 떠나 에도로 옮겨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름. 천황이 있는 도시가 에도라는 어촌 이름으로 남아있기엔 어울리지 않았어요. 삼. 도쿄라는 이름의 탄생. 그래서 새로 등장한 이름이 바로 도쿄입니다. 동쪽의 수도라는 뜻이죠. 왜 하필 동쪽일까요? 이름의 핵심은 동쪽입니다. 교토가 서쪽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수도인 에도를 동쪽 수도 도쿄라고 부르게 된 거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도쿄라는 이름은 단순한 지리 개념이 아니라 정치적 선언이었습니다. 사. 도쿄란 이름에 담긴 제국주의의 상징. 도쿄는 단순한 수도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이 근대화와 서구화를 추진하며 제국주의 국가로 변모해 가는 상징적인 이름이었습니다. 도쿄라는 이름은 동쪽의 새로운 중심이라는 의미를 갖고 나중에는 동양의 파리, 제국의 심장이라는 수식어도 붙습니다. 심지어 일본은 한때 중국 베이징을 서경으로 삼겠다는 구상도 했어요. 도쿄가 중심이 되고 서쪽엔 서경, 남쪽엔 남경, 북쪽엔 북경. 마치 한나라가 동아시아 전체를 지배하는 제국 구도를 상징한 거죠. 오. 도쿄의 명칭 변화 이후 일본 국민들의 반응. 그렇다면 당시 일본 사람들은 에도가 도쿄로 바뀐 걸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재미있게도 초기에는 도쿄라는 이름이 이상하고 어색하다는 반응이 많았다고 해요. 하지만 메이지 정부는 도쿄를 중심으로 전국 철도망을 깔고 도쿄대학, 도쿄증권거래소, 도쿄역 등 주요 기관을 세우면서 점차 이 이름이 근대화와 세련됨의 상징이 되죠. 육. 지금의 도쿄와 이름이 가진 파워. 이제 도쿄는 세계 일 위의 인구 밀집 도시 중 하나이며 글로벌 경제의 중심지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작은 어촌 에도가 이름을 바꾸면서부터 시작되었죠. 이름 하나가 도시의 정체성과 이미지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도쿄라는 이름 단순한 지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역사, 정치, 문화, 제국의 야망이 담긴 강력한 메시지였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살고 있는 도시의 이름도 어쩌면 깊은 이야기와 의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